집에 와서 수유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몸이 붓는 것 같아요.
오늘 저녁도 잘 넘길 수 있겠지?
그럼 분유 한 번 주니까 갑자기 육아가 쉬워졌어.
응.
아빠 기저귀 갈았잖아요. 오줌도 안 쌌는데.
그러니까 왜 울었어? 응가한 것처럼. 응? 응?
아이고 착하네. 기저귀 가는데 울지도 않고 말똥말똥. 옷을 얼마나 물었으면 오늘 아빠한테 옷도 하나 사오라 할게. 모자도 하나 옷도 하나 사주세요.
응?
뭐?
뭔 짓을 해도 안 일어나.
왜 밤에만 자꾸 그럴까? 3시까지.
응. 딱 그때가 깨어있는 시간이야.
그랬어.
내가 봤을 때 얘 그 타임이
야행성 타고난 게.
딱 12시부터 3시까지가 딱 그 시간이야.
병원 갔다 오겠습니다. 오, 이제 좀 빨라졌는데. 어떻게 세상 모르고 자네. 밤에는 왜 안 자? 한국 사람이라서 그래? 한국 시간으로 자는 거야? 응? 춥다, 춥다.
약간 환절기 같은 올라오나 보다.
진짜? 마음 아파. 내 피를 뽑는다니. <laughs> 이러고 있어. <laughs> 지금 8시에 집에서 나와서 11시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어, 뭐야, 와이파이 되네?
다행히 잘 자주. 아유, 이 작은 다리에, 이 작은 발꿈치에서 피를 뽑는다니 너무 마음이 아프네.
You okay, Mom?
어, 기계 좋아 보이네.
뭐야, 좋은 거야? 어디 브랜드야?
이거 스페.
내추럴? 샌디, 억울해?
준비. 일로 와. 일로 와.
샌디, 오자마자 털 밀리고 목욕했어? 응? 샌디 맛있는 걸 얼마나 먹은 거야? 아기들 거 뺏어 먹었지? 응? 어떻게 8kg가 넘어?
짠. 이런 거 괜찮네.
생후 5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샌디가 이제 좀 기운이 있나 봐. 아빠만 쳐다보네. 샌디! 샌디! 점프! 옳지. 하지만 널 만져줄 수 없어.
출생신고를 하러 다운타운에 왔습니다. 몽고메리에서 제일 큰 건물인 것 같아요. 여기가 카피본 4장을 받았고 금액은 32 들었습니다.
오빠가 트림 시켜줄 때는 막 안 우네.
응?
내가 트림 시킬 때는 엄청 우는데.
그게 이게 다 눈 땡그란 거 봐.
아, 어머, 12시만 되면 아주 컨디션이 살아나시네요.
이거 봐. 응. 눈 땡그래.
네 거는 없어요? 샌디 건 없어요? 미션 컴플리트. 분유 새로 타온 거 먹지도 못해. 눈 떴다. 응? 응? 왼쪽? 오른쪽? 응? 왼쪽? 아이고, 나오든 말든. 와, 뽑았다. 수확했다. 수확했다.
저 엄청 크다. 뭐 이렇게 코딱지가 커?
저 쪼매난 코에 어떻게 이렇게 들어가? 이제 좀 잘 수 있겠지? 3시간이야, 3시간.
원래 한 시간마다 자야 되는 거 아니야, 얘?
그니까 지금 3시간인데 이래도 돼, 나?
아이고, 시원하시겠어요.
아주 그냥 시원하시겠어요.
아주 그냥 또
뽑았나요?
뽑았다.
뽑았어?
왕건이야, 이거 봐. 엄청 큰 거 나왔지.
잘 안 보이는데 나 보여줘봐. 에이, 저 조그만한 코딱지에, 어? 저 조그만한 코.
코딱지? 코에.
이 자식아.
언제 키우노? 어째?
응?
큰일 났다 이제 우리. 이거 키운다고 정말 시간 없겠네.
그리고
샌디, 그렇게 질투해서 어떡해. 응?
바로 달라붙어.
그러니까 엄청나게 앵긴다?
토마토가 엄청 많이 열려가지고 익었어요. 드디어 수확할 때가 됐습니다. 짠. 오늘 수확한 토마토입니다. 짠. 근데 나누가 한두 그루는 병이 들어가지고 걔네는 안 땄고.
가볼까요? 아무도 없는데. 불길한 예감은 항상 틀리질 않네. 이거 unhappy하다는 거 눌러. 아니 그럼 예약을 막아놔야지. 참. 샌디, 엄마 빨리 왔지? 응? 만만의 준비를 다 했는데 못 만들었네. 얘는 낮에는 뭘 해도 자네? 대단하네. <laughs> 만세. 만세. 질투쟁이. 질투쟁이 샌디야? 응? 동생 좀 보면 안 돼? 응? 아이고 샌디 꼬질꼬질해. 허리 엉망이야. 응?
낮에는 아무나 쪼물딱거리도 자. 이서방 닮았다, 야, 이서방.
아니.
눈하고 입하고 뗐어.
난 모르겠는데.
안 닮았는데.
나는 둘 다 안 닮은 것 같아. 모르겠어.
아니다, 너.
낯설어.
동물들은 원래 태어나면은 원래 수컷을 닮는 게 유전적으로 맞아.
네.
왜냐?
음,
그게 그래야 이 아기가 살아남을 확률이 많거든. 왜냐하면은 수컷 입장에서 지를 안 닮아서 물어 죽인단 말이야.
음. 건물이 너무 <laughs> 을씨년스러운데. 무섭다잉. 이러다가 수유 시간 올 것 같다. 차에서 수유하게 생겼네.
월그린에서 패스포트 사진을 찍었습니다. 짠. 제 여권 사진이 나왔습니다. 짜잔.